청렴한 리더십을 우리 전라남도를 바꿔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제 의지를 밝혔습니다.
어떤 거 물어보시던가요, 면접관들?
여러 가지를 뭐 물어봤어요. 봤는데 벌써 어, 공론 뭐 배심원제 아니도 제가 얘기를 했죠. 정말 이번에 우리가 통합 정신에 맞게끔 하면 음, 이 당원을 배제한 도민들이 백 퍼센트 참여한 공론 배심원제로 가야만이 저는 통합 정신에 맞는 경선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전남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어떻게 경쟁력을 가질 것이냐. 저는 농업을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삼 차, 육 차 산업으로 전환을 하겠다. 그 가운데에서도 예를 들면 지금 한중 에프티에이가 기다리고 있지만 오히려 우리가 중국의 일억 오천 부자들을 상대로 해서 Made in 전남의 농축수산물을 역수출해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어떤 모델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전남은 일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서 우리 아들, 딸들이 객지로 떠나지 않고 고향의 부모님과 함께 고향에서 정말 그 아주 그 인간의 어떤 그 존엄성을 그런 애우를 받는 그런 어떤 터전을 만들어내겠다는 그 뭐 노인 일자리라든지 또 여성 일자리 이런 창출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아까 말씀도 잠깐 하셨지만 지금 뭐 공론 오십, 여론 오십 이런 식으로 지금 정해지는 분위기인데요.
예. 예.
저 이런 그 당의 이제 경선 규칙 관련해서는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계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아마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다 그렇게 인식할 거예요. 여론조사에 대해서 그건 신뢰도가 담보가 되지가 않아요. 여론조사 신뢰가 담보되지 않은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결정을 하면 우리 시도민들이 거기에 공감하겠냐. 그래서 저는 정말 순수한 우리 도민들이 이천 명, 삼천 명이 참여해서 거기에서 공론 배심원제 후보자들의 어떤 도덕성 검증도 해야 되고 정책 비전도 검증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자리를 만들어서 축제 분위기 속에서 후보를 선택하자는 것이죠.
그, 그러면 여론조사 들어가면 그 규칙은 수용을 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백 퍼센트 공론 배심원제를 쟁취해내기 위해서 우리 새정치연합 동지들과 함께 그걸 이뤄내겠습니다.
음. 그럼 이번 선거 대표적으로 좀 어떤 공약이나 어떤 거를 가지고 치르겠다 이런 건 좀 뭐가 있을까요?
방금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전라남도는 이 농도입니다. 그래서 농도의 자존심을 되찾으면서 이게 부가가치 창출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도민은 바라지 않은 에프원 같은 이런 사업을 가지고는 전남도가 잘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어떤 일 차 산업을 전부 이 차, 삼 차 산업으로 전환을 하고 육 차 산업으로 저는 만들어내겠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동부권에 뭐 제철이라든가 뭐 석유화학 이런 단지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 사업들이 이미 중국이 우리를 다 추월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어?
하는 거는 저희가
정말 그 고급 일자리가 창출되는 어떤 고도화 사업으로 전환해야 된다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